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자, 류여해 법법법입니다. 네.
박사님 지금 전세 안 사시죠?
전세 아닙니다. 네, 네.
그쵸? 근데 깡통 전세라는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세요?
깡통 전세라 함은 말하자면은 전세값 빼고 나면은 뭐 남는 게 없다 이런 건가요?
근데 날리는 거예요.
아, 보증금을 예컨대 그러니까 전세를 만약에 막 3억을 내고 들어갔어요.
네.
근데
그 집이 집값이 떨어져요.
집값이 점점 떨어져 가지고 2억이 됐어요.
2억이 됐어요.
네. 그럼 네.
근데 주인은 3억을 못 줘요.
그럼 집 팔아가라 그래도 네.
집 가져가라고 그러죠.
그래도 이제 차익이 생기는 거니까 이거는 심각한데요.
심각하죠?
네.
이게 우리나라는 전세 개념이 있잖아요.
네.
근데 외국은 보통 월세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전세 개념이 있는 나라가 없어요.
거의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거의 없다고 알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요.
네.
집값이 만약에 4억이면요.
네.
전세값은 원래 2억 정도 수준이었대요. 과거에는 반, 딱 반.
네. 네. 네.
근데
근데 지금은 집값하고 전세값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데도 많아요.
놀라운 얘기 해드릴까요?
집,
집값보다 넘어선 전세값도 봤어요.
아, 네.
집값 7억, 전세 8억.
이건 뭔가요? <laughs> 네.
근데 그걸 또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이 있을 것이고.
왜 들어가는가를 물었더니 집을 사면 세금도 내야 되고 팔아야 되는 부담감도 있고, 근데 본인은 그 집에 꼭 살고 싶고 그래서 그 집을
네. 음, 음, 음.
전세를 들어간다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근데 문제는요, 점점 전세값이 자꾸 올라가요. 왜 올라가게요?
왜 올라갑니까?
집을 사서 쓰고 있는데
네.
요즘 이율도 올라가고 자꾸 올라가니까 집을 산 사람이요, 주인이 그 집을 감당하기가 힘든 거예요.
네. 음.
생활비가 없고 돈이 없고, 그래서 전세값을 올려서 2천만 원 올려서 2천만 원 또 생활해요.
네. 음. 네.
그 다음 해 되면 또 전세값을 올려서 또 생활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서 확정일자 받으면 전세금이 보장된다고 옛날에 했던 거 기억나세요?
네.
그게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리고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전세금 권리는 이렇게 한다라고 배웠었어요.
네.
근데 그 금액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3천만 원 뭐 이런 금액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전세 액수를 상정하면은 그게 현실적 금액은 아니죠.
이걸 보고 택도 없다는 표현을 쓰죠.
네.
그러더니 보험이 나왔어요.
네.
전세 보증 반환 보증이라는 보험이 나왔어요.
야, 이제 역시 시장은 반응을 합니다. 네.
이게 창조 경제인가요?
뭐 그렇게까지는 볼 수 없습니다만 아무튼 네.
근데 이 보험이요, 요즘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네.
가입하는 사람들이.
야, 그러니까 2013년 3분기만 해도 451건, 금액은 763억 원이었는데 2015년 4, 4분기는 1597건, 그러니까 4배 정도 늘어난 거고요.
네.
금액도 3217억 원.
네. 어마어마하죠?
4배 정도, 네.
이게 얼마 정도 돈을 낼 것 같으세요? 보험금이?
보험금 얼마입니까?
1억에 약 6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적지는 않네요.
많은 거예요.
0.6%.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네.
이것도 보험회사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 두 군데 가격이 조금 달라요, 또.
네. 그래도 뭐 대차는 없겠죠?
근데 이게요, 지금 이 사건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네.
보증금 3억 원을 주고 전세를 계약했어요.
네.
전입신고도 하고 학생일자도 받았어요.
네.
근데 이 아파트는 이미 채권이 6억 6천이었어요.
네.
근데 경매로 넘어가서 5억 1천만 원 낙찰됐지만 보증금은 다 날린 거예요. 3억을 다 날렸어요.
그럼 3억을 한꺼번에 날린 거잖아요.
예. 받을 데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보험회사 지금 설명이 있잖아요. 보증금 1억 원 중 8천만 원 대출받으면 얼마를 하면 된다. 근데 이 보험금이요, 없는 사람들에게 이 보험금도 굉장히,
이 결국 또 일종의 월세 비슷하게 내는 거잖아요.
보험금도 생각보다 비싼 거예요.
네.
몇백만 원 나가니까 200만 원 이렇게 150만 원 나가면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좀 더 힘든 사람들을 이용해서 또 이걸로 하고, 근데 이 보험은 확실히 돌려줄 수 있을까?
음.
저는 사실은 아직 의문이에요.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보험회사를 못 믿는다는 게 아니라 이것도 약간 의문이 좀 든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전세, 그러니까 지금 보면요, 이 기사를 보고 뭐라고 하세요? 보험에 가입하라는 상품 기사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이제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이 전세값은 정말 감당이 안 되거든요.
음.
그럼 이걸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국가가?
결국 집을 사라는 얘기네요.
근데 집을 사도 문제예요.
그럼 이제 취득세 내야 되고 뭐.
그리고 집을 보유하고 있는 보유세가 있죠?
네.
뿐만 아니라 그 집을 가지고 있게 되면요, 그 집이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할 거냐고요.
그렇죠.
만약에 5억짜리 집을 2억을 내고 샀어요.
네.
그러니까 5억짜리 집을 2억을 대출해서 3억으로 샀어요.
네.
근데 그 집이 3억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일본의 이른바 저 잃어버린 10년 때 일어났던 현상이죠. 예컨대 뭐 1억 원을 대출 받아가지고 2억 원짜리 집을 샀는데 그 집값이 8천만 원이 됐다.
이제 1억 2천이 어디 갔어?
이러면 그러니까 이제 집을 팔아도 빚은 빚대로 남고 뭐.
요즘 젊은 사람들이 결혼할 때 집을 사요.
네.
집을 사는 이유가 전세가 없어서 사요.
음.
빚을 내서.
네.
집값의 80%까지 대출을 낸대.
아, 대출해 주니까.
그런데 저는 너무 걱정이 돼요.
네.
그 집 이제 어떻게 감당하냐는 거죠.
음.
집값은 떨어지고 대출은 남고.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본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할 수 없이 살면서 이사를 못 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이사 못 가죠.
네.
이사 갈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정말 이 상황을 어떻게 할 것인가 너무 걱정이 됐었고요.
음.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를 그냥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너무 어이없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경찰이요. 남의 지갑을 주운 다음에요.
음. 음.
그 지갑 속에 있는 걸 훔쳤대요.
음.
근데 경찰은 좀 믿을 수 있는 존재 아닌가요?
믿을 수 있는 존재죠. 네.
그렇죠.
음.
경남의 한 지구대 순찰팀장이 지구대로 접수된 유실물에 상습적으로 손을 댄 정황이 드러나서 경찰이 본격 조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음. 네. 음.
우리가 절도죄도 있지만요.
네.
점유 이탈물 횡령죄라는 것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누가 41만 원인가 같은 41만 9천 원이 든 지갑을 길거리에서 주워서 네, 신고하고 경찰에 갖다 줬습니다.
그래서 네. 신고를 했죠. 네.
근데 주인이 자, 유실물 찾아가세요라는 안내문이 와서 찾으러 가보니까 지갑은 있었는데 그 안에 현금은 없어졌다.
근데 현금에 대한 증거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CCTV를 보니까 아까 처음에 이제 접수할 때는 41만 9천 원과 지갑 이렇게 이제 접수가 된 거고요.
네.
CCTV를 보니까 모 경위가 박경위라는 분이 이제 그 유실물 말하자면 있는 데를 왔다 갔다 하고 뭐 이게 이제 드러났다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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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게 발견이 된 거죠.
네.
봉투에 들고 다니. 그래서 지금 조사 중인데요. 물론 이 사람 보고 100% 범인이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네. 음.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경찰을 믿을 수 있게 신뢰관계가 형성이 돼야 되거든요.
네.
고도의 높은 주의 의무를 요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경찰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검사라든지 또는 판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는 고도의 의무, 윤리의식을 우리가 요구를 해야 될 것 같다.
음. 네. 음. 언론 보도에 보면은 이번 건 이외에도 같은 곳에서 시계, 지갑 등 뭐 한 17건의 물건이 없어진 것 같다.
시계. 예.
그리고 문제의 박경위는 사건이 불거지자 사표를 냈는데 경찰은 수리하지 않고 징계위원회를 소집하겠다.
그런데 저는 경찰 이 부분은 박수 쳐주고 싶어요.
네. 아, 그거는 이제 이게 말하자면 퇴직금과 관련된 걸까요?
그것도 그렇지만 징계를 할 경우에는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게 되잖아요.
네. 네.
연금 부분부터 시작해서 퇴직금 등등요.
음. 네.
보통 우리는 자기 식구 감싼다고요. 사표 받아주거든요.
그렇죠.
근데 경찰이 이 부분은 정말 잘했다고 이거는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네. 아무튼 박경위라는 분은 본인이 사표를 먼저 내고 경찰을 그만두려고 했다. 조사가 시작되니까 요건 이제 팩트입니다.
네. 팩트죠.
네.
그 팩트인데 지금 한 2, 3분 더 할 수 있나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거 했던 내용이에요.
네.
결혼을 앞두고 구청을 갔더니 자기가 유부남이 되어 있더래요.
네.
우리가 그때 얘기했었죠.
네.
혼인신고는 쉽고 이혼은 어렵다 했었는데 결국엔 이런 사태가 발생하잖아요.
이혼 신고 어렵다. 네. 네. 이거는 그 예전에 사귀던 여자친구한테 사랑의 증표로 혼인 서약을 해줘.
혼인서약을 해줬던 거.
그러니까 이게 여자친구가 진짜 혼인신고 서류를 갖고 왔는데 써준 거죠.
써줬죠.
사랑의 증표로.
가져가서 등록이 돼 있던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요번에 결혼을 하려고 가보니까 이미 유부남이었다. 자기가 법적으로는.
예.
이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혼인 무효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이건 안 됐을 것 같은데요.
안 됐죠.
왜냐면은 이거 절대로 신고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다고
예.
이 남성이 주장하지만 어쨌거나 자필로 혼인신고서에 말하자면 자필로 혼인신고서를 작성한 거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리고 상의 없이 한 혼인신고라고 해도요.
네.
본인이 자필로 작성을 했고 또 본인이 아예 모르는 것도 아니었고 성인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법은 무효가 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아, 이거 참. 아, 이게 이 혼인신고서나 이런 거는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이거 실제 얘기예요.
네.
모 대학에서 민법 수업 시간에 혼인신고서 작성을 한 거예요.
네. 네. 아, 진짜 서류를 갖고 와서.
그게 숙제였어요.
네.
근데 한 남자 후배가 좋아하던 누나를 숙제니까 도와달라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누나가 아무 생각 없이 써줬어요.
네.
등록을 한 거예요. 가서 신고를 해버린 거야.
어.
숙제를 하면서 신고를 해버린 거야.
네.
실제 얘기예요.
아니, 그럼 그걸 왜 진짜 서류를 갖고 합니까? 복사본이나 이런 걸 갖고.
복사본이야 진짜 소리랑 똑같죠. 쓰면.
예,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누나 몰랐던 거죠.
네.
이게 실제 사건이에요.
네.
근데 다행히 이 누나가 그 당시에 그러니까 그때 뭐 무슨 어디에 접수, 그 뭐라 그러지, 회사에 서류를 낼 일이 있었던 거야.
네. 네. 네.
그래서 혼인관계 증명서를 내야 됐던 거야.
네.
본인은 당당하게 아가씨니까 뜯었죠.
네.
남편이 있네?
네.
그 당시에 1년이 안 된 사건이었는데요.
네.
그때 그래서 무효소를 해서 결국은 무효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혼인신고를 했던 그 남학생은 어떤 처벌을 받습니까?
일단 손해배상을 했고요.
네.
그리고
야, 이게 근데 손해배상으로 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그쵸. 근데 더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네. 네.
그리고 2년 뒤에 둘이 결혼했어요.
<laughs>
<laughs>
아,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는 했으나, 네.
네. 제 지인 얘기예요.
잘 삽니까?
지금 잘 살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혼인 무효소를 하고 막 이러는 과정에서 왔다 갔다 계속 하다가 정이 든 거예요.
아, 이거는 해피엔딩으로 끝났기에 망정이지 그렇게 무슨 권장할 만한.
근데 그때 그 누나가 3살 누나였는데 선배죠.
네. 네. 네.
그 후배한테 했던 말이 있습니다.
네.
니 내가 그렇게 좋았니? 이랬던 거예요.
네.
그 남자가 그랬던 거예요. 나는 이대로 쭉 갔으면 좋겠어 하니까 여자가 가만히 듣고 있다. 그럼 그냥 하자.
그러면 무효소송 내다가 그걸 취하고 그냥 그대로 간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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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결혼한 걸로 된 거네요, 법적으로.
그쵸. 그래서 지금도 저는 이 부부를 알아요.
네. 음.
네. 이 남자는 모든 사람에게 그걸 비법을 가르쳐 주죠.
아, 이거는 아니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법법법을 보고 이 후배가 하는 얘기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이제는.
아, 네. 이건 아니죠. 네. 네. 네.
왜? 전화를 걸어서 확인을 하니까.
그러면은, 아, 전화 확인도 요새는 됩니까?
아, 이제는 그 법이 나옵니다.
네. 아, 이제는.
예, 예, 예.
그러면 이 부부 같은 경우에는 결혼기념일을 언제로,
물어볼게요.
네, 언제로 기념합니까?
물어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법적 혼인신고한 날, 아니면 하자고 둘이 합의한 날, 아니면 실제 결혼식 올린 날?
실제 결혼식 올린 날 아닐까요? 물어볼게요. 그래서 제 지인 이야기인데요.
네.
그 부분은 다행히 해피엔딩이지만 실제 우리 주변은 해피엔딩이 아닙니다.
그러고 보니까 77년 미스 코리아였던 김성희 씨도 어떤 열성팬이 혼인신고를 해가지고 그래서 막 김성희 씨가 막 우울증 걸리고요.
기억나죠? 혼인신고 당했죠. 근데 박사님은 만약에 누가 혼인신고 해버렸으면 어떡할 거예요?
아, 저는 중혼이니까 안 되죠.
아니 옛날에
옛날에 황당하지 않겠어요?
여자가 너무 이쁘다. 왜 갑자기 생각해요?
아, 네. 황당하지 않겠어요?
근데 <laughs> 끊어요. 빨리 끊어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래서 그때도 그분이
네.
아무튼 구치소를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예.
근데 그분이 구치소에서 보낸 편지가,
그래도 내 와이프다.
그러니까 제가 기왕 한 김에, 예, 정신 나간 얘기 한 번 더 할까요? 법적으로는 언제까지는 김성희 씨는 아직도 제 와이프입니다.
끊어주세요.
아니, 본인이 그 미친이라는 표현을 썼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혼인신고는 좀 더 많이 어려워야 돼요.
네.
이게 전화로 지금 거는 거 확인하는 거 이거 안 돼요.
아예 안 됩니다. 네.
만약에 봐봐요. 제가 박사님에 전화 걸어서 박사님이 만약에 사기의 의도가 있다면 누구냐고 물으면 맞다고 하면 되고 주민등록 번호 대면 되고 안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이거는 더 어렵게 두 사람이 동시에 가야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전화 혼인신고 이거 뭐 정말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더 어려워져야 된다.
네.
이혼은 좀 더 쉬워도 돼요. 제가 생각할 때는. 왜냐면 골이 깊어진 사람들이 이혼하겠다고 하면 해주는 게 맞는데 혼인신고는 조금 더 어려워야 해요.
네. 오히려 지금 한국의 제도는 결혼은 너무 쉽고 법적으로 이혼은 너무 어렵다.
네. 네.
요게 좀 거꾸로, 네, 반대가 되는 게 알겠습니다.
네. 재밌는 주제를 3개나 했네요.
감사합니다.